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밤늦게 스벅에 왔습니다.
만 원에 한 시간?
만 원?
주차가 만 원에 한 시간대?
엥?
구매하신 영수증 확인 후
저희 교현점으로 왔어요. 주차가 안 돼가지고 유유유 디저트 골라볼게요. 치즈케이크? 맛있겠다. 마카롱, 크레이프, 초코는 없네. 오빠 취향 골라봐. 여기 밑에 것까지 해서 텀블러 중에 우리의 취향 고르기. 하나만 고를 수 있어? 난 얘.
하나? 나 이거.
쿵. 저희의 픽. 역시 보는 눈 있구만. 아메리카노 and 자몽 and 레몬. 이거 신메뉴래요. 지금 메뉴 소개해드리고 있었어.
응. 이렇게 귀엽게 이게.
네, 오빠가 사줬어요. 응? 이게 뭔가요?
그 역학 실험할 때 반사 마커를 붙여야 돼.
응.
그 위치들이야.
음.
근데 내 기억으로 한 거라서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기억력이 좋으셔서 맞을 거예요. 별미예요, 별미. 음. 식감이 부드럽고 촉촉해요. 그래서 잘 부서져요. 맞아요.
베이컨. 어, 색깔 예뻐요. 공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막창을 먹으러 가요, 저희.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저희에게 주는 보상으로 막창을 먹으러 갑니다. 인터뷰 부탁드려요.
막창을 먹는 소감은요?
뭐? 막창 정도야. 맛있으니까 봐줍니다.
아니, 막창 먹는 소감을 물어봤는데 무슨 봐주고 말고 할 게 어딨나요?
네. 막창 최고는요, 최고예요. 대령하거라. 왜 말이 없느냐? 운전할 건데 왜 맥주 마시냐고.
<laughs> 이거 어딜 봐도 맥주예요?
응용할 수 있어야 수학을 잘하는 거지. 어떻게 수학이 안 기니?
그러니까 내가 언제 암기라 그랬어? 어느 정도 암기가 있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하나를 안 줘요. 아유, 아유, 하나는 안 줘요.
하여튼 안 지는 건 너고. <laughs>
누가 술 마셔요, 운전하는데. 그리고
뭘 자꾸 술 마신대.
저 원래 진하게 바르는 걸 싫어하는데 오빠가 진하게 바르라고 해서 진하게 발라봤어요.
난 진하게 바르라고 한 적 없어.
진하게 바르라고 했잖아.
다 바르라고 했지.
다 발랐잖아, 심지어.
그거랑 진한 거랑 다르잖아.
똑같죠, 똑같죠.
가인은 한국말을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아.
오빠 한국말 못 쓰잖아. 표정 개싸가지 없어. 표정 봐요. 어머?
맛있게 구워줘.
제가 구웠어요. 여기가 진짜 맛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펼쳐놓으셔야 돼요.
없다.
냉면이 안 왔잖아. 냉면입니다. 양도 많아요. 시, 우와.